오정화의 감사일기 이백구 번째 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. 보이는 것과보이지않는것. 성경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나온다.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다. 지난주에 이어 이 말씀을 여러 번 듣게 되니 곰곰이 생각해 본다. 난 영원을 사모하고 사는가? 영원을 붙잡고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가? 보이는 것만 쫓아가고 살지는 않는지 점검하게 되더라. 역시 말씀에 비추어 삶을 점검할 때 나를 정확히 보게 되는 듯하다. 칼릴 지브란의 시가 생각난다. 보여줄 수 있는 사랑은 아주 작습니다. 그 뒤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위대함에 견주어 보면 멋진 시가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된다. 소망은 보이지 않는 세계, 영원함에 있다. 감사하다. 현탁이와 논산 출발. 파주 문발동에서 논산까지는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. 다행히 차가 밀리지 않아 정확히 그 전에 도착하여 안심하고 현탁이를 내려줬다. 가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눈다. 남을 배려할 줄 아는 따뜻한 조카다. 단정하다. 부모 닮아 꼼꼼하다. 실수하지 않으려는 게 눈에 훤히 보인다. 그러기 위해선 본인은 얼마나 긴장하며 살까를 생각해본다. 아점으로 어묵발을 먹고 달린다. 뭘 사줘도 먹으면 장이 예민한 조카라 탈날까봐 걱정된다. 본인도 조심히 먹는 것 같더라. 중간중간 잠도 자면서 조절을 잘하며 간다. 목사님이 전화 주셔서 기도해 주신 분도 계시고 가족들과 전화를 할 때는 애써 눈물도 참는 게 맘이 찡하더라. 같이 못 온 가족들의 마음도 전달된다. 오직 아버지 손에 아들을 부탁드리며 기도 내용마다 감사를 고백하더라. 부모님 믿음 본받아 잘하리라 생각된다. 난 무조건 실전을 가르친다. 현타가 영어 잘하는 사람 손들어 하면 손들어. 윗분 자제들 영어 가르칠 수 있으니까. 간호 얘기 나오면 손들어. 약대생이라고 하라고. 신학대학 얘기 나오면 손들어. 아빠가 선교사 이십육 년 차라고 말씀드려. 혹시 군종할지 모르니까 적극적으로 너를 어필하라고 알려준다. 난 현탁이가 요긴한 데 쓰임받길 기도한다.
논산 주차장은 개방하지 않으니 골목마다 자리 생긴 곳들마다 그리고 아산 중, 야산 중턱에 간이 주차장을 만들어 주차 공간을 내어준다. 연무대 부근은 인산인해다. 멀리서 온 청년들은 어제 도착해서 하루 잤는지 펜션 앞에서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는 광경도 보게 되었다. 멋져 보인다. 꼭 늦어 허겁지겁 가는 유형도 발견한다. 아이쿠야. 나의 에너지 충전 예산. 예산은 내게 기도의 동지들이 있는 곳이며 멘토 목사님 부부가 계신 곳이기도 하고 천사 집사님도 계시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기고 아끼며 사는 믿음의 공동체가 있는 어, 마을이다. 말씀대로 사시는 집사님, 권사님들이 많이 계시다. 김성희 집사님 댁에 들려 인사를 드린 후 소목정에 가서 새끼를 출산한 소를 축복하며 기도한다. 순적히 출산할 수 있도록 집사님 부부가 수고하고 애쓰시는 부분에 하나님의 채워주심이 넉넉하시길 간절히 기도드린다. 잠깐이라도 집사님을 뵐 수 있어 행복하다. 서리근사모님만남. 여성스럽고 조용하시며 잔잔한 미소가 아름다우신 사모님을 뵈러 간다. 교회 로비가 시원해서 그곳에 앉아 담소를 나눈다. 컴퓨터 예산군청 소속이셔서 찬찬히 잘 가르쳐 주시더라. 그런데 잠을 못 잤기에 비몽사몽간에 가르침을 배운다. 늘 좋은 정보를 주시는 사모님께 감사드린다. 건강을 위해 간절히 기도한다. 오늘이 행복한 날이다. 감사하다.